안녕하세요. 현장을 달린다 현트럭의 신익현입니다. 춘천시청 왔습니다. <laughs> 예, 강원도 왔습니다. 오늘 윤 선생님 만나가지고 영업용 넘버를 접수를 했습니다. 자, 개인용달 개별화물 넘버 가격부터 이제 말씀드릴게요. 개인용달 개별화물 지금 거래되는 거는 지금 저번 주랑 약간 좀 비슷합니다. 개인용달 같은 경우에는 이 판매가가 3,000을 기준으로 위아래로 보세요. 2950, 3030 이 상태로 막 거래돼 많이 되니까 3,000을 기준으로 위아래로 보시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매매 비중을 보면은 4.5 대 5.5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파시는 분이 4.5 정도로 보시고요. 구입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5.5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용달 같은 경우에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개별 화물 같은 경우에는 2750을 기준으로 위아래로 왔다 갔다 지금도 그렇습니다. 변동이 지금 없고요. 그리고 매매 비중은 3.5 대 6.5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보시고요. 물론 뭐 3.5는 지금 뭐 구입하시려고 하시는 분이고요. 6.5는 파시려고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개별 화물은 아직까지도 크게 뭐 이렇게 변동 없고요. 용달은 조금씩 뭐 한 2, 3주보다도 좀 올랐죠. 그렇게 되고 지금 날씨가 조금씩 풀리다 보니까 용달 같은 경우에는 조금 좀 올랐습니다. 아, 그리고 저번 주에 영상을 올린 것 중에 저는 그냥 이렇게 생으로 합니다. 무슨 뭐 이렇게 뭘 쓰고서 거기에 그렇게 맞춰가지고 하지 않고요. 그냥 날라리로 생으로 합니다. 그냥 나오는 대로 하니까 그때그때 했던 거대로 그대로 올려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취등록세 저번에 말씀드렸던 매매계약서대로 말씀드렸는데 영상 편집 때문에 영상 끊다 보니까는 그게 매끈하게 이어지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 차를 구입을 할 때는 새 차를 구입하면 새 차에 대한 차가격이 나오잖아요. 거기에 든 자가용이면 자가용 화물차 5%, 영업용이면 4%잖아요. 똑같습니다. 중고차 같은 경우에도 중고차 매매 상세에서 가져가서 내가 1,000만 원 샀어요. 그럼 거기 뭐 부가세가 포함이 돼도 그러면 그 900 얼마로 써 있겠죠. 그러면 일단 1,000만 원으로 보자고요. 그러면 그거를 신고를 하는데 취등록세를 내야 되잖아요. 차를 샀으니까. 그러면 그대로 갑니다. 그게 그대로 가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1,000만 원에 대한 세금이 나옵니다. 화물차 같은 경우에는 자가용은 5%, 영업용이면 4% 이게 나옵니다. 그리고 그 개인 간 직거래를 만약에 했어요. 개인 간 직거래를 만약에 할 경우에는 그 가격대를 만약에 이제 개인 이 차를, 저 화물차를 1,000만 원 샀어. 그럴 경우에는 그 1,000만 원을 쓰지 않고요. 신고할 때는 한 500만 원 이렇게 씁니다. 과표보다 높으면은 높은 금액에 세금을 냅니다. 근데 대체적으로 중고차에서 얘기를 하는 그 과표 같은 경우에는 높습니다. 일단 저기 그 공무원들 책상에 있는 컴퓨터 세금 내기는 과표보다는 전화가 와서 끊어졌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러기 때문에 일단 뭐 신차나 중고차 할 때 매매단지나 뭐 신차 할 때는 거기는 그대로 써야 됩니다. 그게 나오기 때문에 세금이 그대로 나옵니다. 그리고 차하고 넘버하고 노란 넘버 달려있는 걸 한 번에 사느냐 아니면 차 따로 넘버 따로 사느냐 장단점 말씀드릴게요. 차 따로 넘버 따로 사게 되면은 차를 내 마음에 따라서 마음에 고를 수 있습니다. 나 이거 고를래? 나 요거 괜찮아. 요거 마음에 들어. 했을 때 자기 마음에 드는 차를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차를 먼저 구입하기 전에 인허가를 먼저 좀 넣어야 됩니다. 저때 말씀드렸죠? 인허가를 집어넣어야지만은 허가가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차가 필요한 겁니다. 만약에 차 따로 넘버 따로 구입을 하실 경우에는 여기 현트럭에다 전화 주세요. 제가 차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공짜로 서비스로 알아봐 드릴게요. 전국에 있는 모두 우리 매매단지 상사에서 뭐 전국에 있는 거 다 보입니다. 거기에서 마음에 드는 거 다 올려가지고 제가 사진 찍어서 보내드리는 그 마음에 드는 그 마음에 드는 거 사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중고차 따로 넘버 따로 하실 때는 허가부터 집어넣어야 된다. 먼저 전화 주세요. 현트럭에 상담을 먼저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화물차를 구입하는데 화물차도 제가 서비스로 알아봐 드린다. 그런 거고요. 만약에 차하고 넘버를 일괄적으로 사신다. 그럴 경우에는 미리 전화를 주세요. 그럴 경우에는 지금 그 차가 영업용 넘버 달려있는 차들은 1년에 뭐 10만 킬로 이상 타시는 분들도 많고요. 작게 탄 거를 제가 골라가지고 해드릴 겁니다. 작게 탄 거를. 영업용 넘버를 단 화물차들은 자가용이 아닙니다. 필요할 때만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고 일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전국을 왔다 갔다 합니다. 그 때문에 키로수들이 많습니다. 사고 유무 이런 것들도 봐야 되고요. 근데 우리나라 화물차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잘 만듭니다. 차량을 만드는데 우리나라 차 아주 괜찮습니다. 뭐 40만, 50만 1톤짜리라도 뭐 그렇게 크게 나쁘게 생각하지 마세요. 키로수는 그냥 키로수입니다. 바디만 깨끗하면 좋습니다. 엔진 바꾸면 되고 보링하면 됩니다. 근데 우리나라 차 진짜 잘 만듭니다. 전 세계에서 알아주니까 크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이제는 대체적으로 이제 어떻게 차하고 넘버를 사실 때 보면은 근데 차를 사게 되면은 야, 이 등록증상에 이 가격이, 야, 이거는 뭐 1,900인데, 야, 1년 됐는데, 1,700, 1,800만 원 받냐? 아닙니다.
1,900이라도 거기에 들어가 있는 금액이 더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신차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돈 있어서 뭐 한 번에 그냥 한 번 사시면 좋겠지만 대부분 분들이 이제는 그 할부로 하시잖아요. 신차 할부하고 중고차 할부하고는 그 이자가 틀립니다. 예, 그냥 편하게 생각하시면 신차가 훨씬 더 싸고요. 중고차는 어떻게 보면 복리 계산을 한다고 살짝 보시면 됩니다. 그래도 내가 그 중고차 사서 신차 할부처럼 할래? 안 됩니다. <laughs> 근데 어차피 그리고 이 영업용을 이제 가지고 계신 분들이 차를 파시는 경우가 있어요. 물론 뭐 차 파시는 경우가, 야, 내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받은 그 금액이, 내가 들어간 금액이 있기 때문에 그 금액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clears throat> 차는 만약에 매매단지에서 만약에 1,000만 원 있다. 그 중고차 매매단지에서. 그러면 차 사올 때는 그 여러분들이 보는 1,000만 원의 그 가격이 거기서 이제는 30만 원, 40만 원, 50만 원까지 빼줍니다. 사러 오시는 분한테. 그럼 1,000만 원이면 350만 원 빠졌다. 그러면 950만 원이잖아요. 950만 원 아닙니다. 일단 이 1,000만 원을 팔면은 최소한 2, 300만 원, 300만 원, 400만 원까지는 막 DC에서 가져와야 됩니다. 왜냐하면 가져올 때 상대방 그 차 수리해가지고 집어넣고, 그리고 또 광택이나 이런 거 집어넣고, 상사 매입 잡고, 마당비 내고, 그리고 나중에 이제 팔 때 또 매도비 내고, 그리고 내가 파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이 팔아요. 다른 딜러가. 그 사람이 마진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리고 또 내 마진도 집어넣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1,000만 원짜리는 300만 원, 400, 2, 300, 400 정도? 그리고 이제 억 단위는 막 몇천 단위가 좀 떨어지겠죠. 아무래도 그렇게 보시는 겁니다. 자, 영업용 넘버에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여기다 현트럭에다 전화 주시면 제가 이렇게 직접 찾아뵙고 여러분들에게 다 말씀드리고 다 해드리겠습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제가 직접 갑니다. 자, 안전운전 하시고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